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띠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저번에 물로 식물 죽이는 방법, 흙으로 식물 죽이는 방법에 이은 세 번째, 빛으로 식물을 죽인다고까지는 아니고요, 괴롭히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우선 먼저 이 말을 먼저 하고 시작할게요. 모든 식물은 빛을 좋아한다. 어떤 분들은요, 음지식물은 빛을 싫어한다고 오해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빛을 싫어하는, 빛이 없어도 되는 그런 식물은 없어요. 아무리 음지식물이라도 어느 정도의 빛은 있어야 한다는 거. 그리고 솔직히 그 음지식물이라는 게요, 진짜 밖에서의 음지랑 집 안에서의 음지랑은 빛의 세기가 저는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집은 진짜 사방이 다 막혀있는 공간이기 때문에요. 아무리 빛이 밝게 들어오는 곳이라도 밖에서의 양지, 또 밖에서의 그늘이랑은 저는 빛의 차이가 엄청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원예가는요, 집안에서의 실제 빛의 양은 밖에서의 10분의 1도 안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한 걸 제가 봤거든요. 잠깐 빛의 세기에 따른 식물을 구분해 보면은요, 우선 직사광선을 좋아하는 양지식물은요, 주로 꽃을 피우는 식물, 아니면 허브류, 다육이, 올리브나무나 야생화 같은 거, 국화, 침엽수 등등이 있고요. 율마가 대표적이죠. 그리고 반양지 식물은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정도씩 빛을 받아야 하는 식물들이에요. 녹보수나 드라세나류나 아니면 벤자민 고무나무, 보스톤 고사리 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반음지 식물은 이렇게 빛이 한번 어떤 곳에 이렇게 여과돼서 들어오는 빛 있죠. 거기에서 사는 그런 관엽식물 종류입니다. 대부분의 관엽식물이 여기에 속한다고 하죠. 그럼 이제 빛으로 식물 괴롭히기 알아볼게요. 빛으로 식물 괴롭히기 첫 번째, 음지식물이라고 화장실 같은 어두컴컴한 곳에 둔다. 제 영상 댓글 중에 이런 글들이 종종 올라오는데요. 천냥금물 화장실에 두어도 되나요? 화장실에서 잘 크는 식물이 있나요? 이런 질문들이요. 근데 솔직히요, 저는 화장실에 식물을 두는 거는 좀 반대예요. 화장실에 창문이 있으면은 상관이 없는데요. 보통 화장실은 사방이 다 막혀 있는 곳이지 않나요? 거기는 빛이 하나도 안 들어온 곳이잖아요. 식물이 건강하게 크진 못하겠죠. 그냥 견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굳이 식물을 두시겠다면은요, 스킨답서스를 추천해 드릴게요. 두 번째, 식물을 빛에 적응시키지 않고 바로 내놓는다. 보통 베란다가 있는 집은 겨울에는 식물을 안에 들여놓는 경우가 많잖아요. 확실히 거실은 베란다보다 빛이 덜 들어오죠. 근데 겨우내 실내 거실에 있던 식물을 이제 봄이 됐다고 바로 베란다로 옮기면요, 식물도 빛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요, 잎 데임 현상이 나타난다고 해요. 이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 서서히 적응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하루에 얼마씩 서서히 이제 이동을 시키는 거죠. 바깥쪽으로. 처음에는 창가에 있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베란다 안쪽에 두었다가 이제 서서히 바깥으로 이제 적응을 시켜나가는 거죠. 이런 현상은 아마 식물을 새로 샀을 때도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화원에 있던 식물이 집에만 오면 시름시름한 거예요. 확실히 화원에서 봤던 빛과 집에서의 그 빛의 세기는 차이가 많거든요. 식물이 묻어난 것 같은데 되게 예민한 부분이 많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빛으로 식물 괴롭히는 방법. 분갈이 후 잘 자라라고 바로 햇빛에 분갈이 후에는 아직 뿌리가 그 화분 흙 속에 제대로 정착을 못한 상태잖아요. 그런데 또 햇빛에 바로 놔두게 되면 증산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식물이 쉽게 마르거나 굉장히 힘들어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꼭 분갈이 후에는 웬만하면 며칠간은 그늘에 두시고 그렇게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빛으로 식물 괴롭히는 방법. 밤에도 불을 환하게 켜놓는다. 여러분 식물도 잠을 잔다는 거 아세요? 시골에 가시면요, 논밭 주변에는 가로등을 거의 켜놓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밤에 불을 켜놓으면요, 벼의 알곡이 잘 여물지 않는다고 합니다. 벼는 단일 식물인데요. 특히 여름에서 가을 되면서 하루 12시간 이상의 빛을 받게 되면은요, 그냥 벼가 웃자라기만 하고 알곡이 충분히 잘 여물지 못한다고 해요. 실제로도요, 가로등 옆에 벼의 알곡은 일반 벼보다 그 수확량이 15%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콩은 43%, 그리고 들깨는 94% 정도 수확이 감소한다고 해요. 거의 농사를 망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논밭 주변에 가로등을 꺼두기도 하는데요. 시골 길이나 도로가 너무 컴컴하다고 너무 불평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식물도 밤에는 자야 합니다. 혹시 기르시는 꽃식물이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요. 혹시 꽃이 잘 피지 않는다면 이런 영향도 있으니까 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런 관엽식물들은 그런 열매나 꽃식물과는 똑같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요. 그만큼 야간 조명은 식물에게 좋지 않은 것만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것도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만약 관엽식물들한테 24시간 전혀 어둠이 없이 빛을 계속 쪼이면 식물들이 잘 살까요? 전혀 어둠이 없이요. 되게 궁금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